안녕하십니까. 한국인증평가원 박성재 대표이사입니다. 오늘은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식품안전경영시스템 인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소개 자료는 첫째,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에 대한 소개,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에 대한 기대 효과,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에 대한 요구사항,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에 대한 인증 절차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식품안전경영시스템 인증이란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은 장비의 생산, 재료 포장, 세제, 첨가제 및 원료 등의 관련 기업을 포함하여 전체 식품 체인 비즈니스에 적합한 국제적인 표준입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은 아이에스오 구천 및 해썹의 주요 내용이 혼합 및 보완된 표준으로 식품안전 경영 시스템의 개발, 수행 및 지속적 개선을 위한 효과적인 프레임워크를 제공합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은 이천십팔 년 유월 전면 개정이 되었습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이천십팔 년 버전의 주요 변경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리더십의 책임에 관한 보다 강력한 강조. 둘째, 식품안전경영 시스템 개발에서의 리스크 기반 접근법을 적용. 셋째, 다음을 포함한 주요 개념의 명백화, 즉 계획, 실행, 확인 조치에 대한 사이클. 하나는 경영 시스템을 다루고 하나는 해썹 원칙을 다루는 두 개의 개별 사이클을 가지고 이 표준 내에서 함께 작동을 시키고 있습니다. 둘째, 주요 관리점, 운용 선행 요건 프로그램, 선행 요건 프로그램을 포함한 주요 용어에 대한 차별화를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high level structure 구조를 가진 표준의 내용 재배치를 통해 다른 아이에스오 경영 시스템과의 개선된 범용성을 띠고 있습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에 대한 기대 효과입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은 국제식품규격위원회가 개발한 위해요소 중점관리 기준 해썹 시스템의 원칙과 적용 단계를 통합하고 있습니다. 이 표준은 프로세스 형태 및 사용시설과 관련될 수 있는 위해 요소를 포함하여 식품 사슬에서 발생할 것이 예측되는 모든 위해 요소를 파악하고 평가하도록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은 파악된 위해 요소 중 관리될 필요가 있는 것과 없는 것을 구분하도록 도와주고 문서화를 위한 수단을 제공합니다. 이 표준은 다음 사항들에 도움을 줍니다. 첫째, 구축 과정에서 효과적인 식품안전 경영 시스템 관리 수단의 확립 및 위험을 최소화하고, 둘째, 고객 신뢰성을 확보하며, 셋째, 종업원의 책임의식을 향상합니다. 넷째, 비즈니스의 지속 가능성을 향상합니다. 또한 이 표준은 다음을 포함한 식품 체인 내 직접 또는 간접 관여된 모든 조직에 적용 가능합니다. 첫째, 농장, 어류 및 낙농장. 둘째, 고기, 어류 및 사료 생산. 셋째, 빵, 시리얼, 음료 및 냉동식품 제조사. 넷째, 레스토랑, 패스트푸드 체인점, 병원, 호텔 및 출장 연회를 포함한 식품 서비스 제공자에 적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요구사항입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 이천십팔 년 버전은 아이에스오 구천일 등 high-level structure가 적용되어 다른 표준과 통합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일관된 구조와 정의, 용어 사용으로 표준의 명확성 및 적용 가능성이 향상됩니다. 아이에스오 요구사항 첫째는 적용 범위, 둘째 인용 표준, 셋째 용어와 정의, 넷째 조직 상황, 다섯째 리더십, 여섯 번째 기획, 일곱 번째 지원, 여덟 번째 운용, 아홉 번째 성과평가, 마지막 열 번째는 개선입니다. 아이에스오 이만 이천의 인증 절차입니다. 상담과 계약서 작성을 통한 계약이 이루어지고 조직 파악과 업무 파악을 위한 진단, 아이에스오 개요와 요구사항에 대한 교육, 매뉴얼과 목표 관리를 위한 구축이 있겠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부서별 전파와 개선 보완 사항에 대한 중간 점검이 있겠으며, 부서별 실행과 내부 심사, 경영 검토 등 실행에, 실행에 대한 부분들이 적용이 되겠습니다. 마지막 심사를 위한 심사 대비 또 심사 협의에 대한 최종 점검이 있겠으며, 인증기관에서 일 단계 심사에 해당하는 문서 심사와 각종 기록에 대한 점검이 있겠습니다. 두 번째 이 단계 심사에 대한 인터뷰를 통한 현장 심사, 또 마지막 최종 단계에 인증 획득을 위한 인증 심의와 최초 인증서가 발행이 되겠습니다. 인증 획득 이후에는 일 년 주기의 사후 심사와 삼 년 주기의 갱신 심사가 실시가 됩니다. 오늘도 행복하시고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